안녕하세요. 분석 서비스가 온라인입니다. System, GURU, Markets. 먼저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는 각 매개 변수를 조금 더 자세히 연구할 것입니다. 필요한 경우 일시 정지가 가능합니다. 해당 조직의 각 지표를 더욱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기업의 주요 지표를 살펴보자. AdvanSix Inc, 티커, ASIX. 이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 일 현재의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. 분류에 따라 GURU, Markets 회사 AdvanSix Incorporated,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, Chemistry, 칠십일 개 기관이 비교에 참여하여 매우 대표성이 높습니다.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. 연구 대상 회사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십 점 만점에 팔 점. 하위 범주의 평균 점수는 일 점 팔 점입니다. 매우 광범위한 관점에서 전체 시장의 틀 안에서 살펴보면 그렇습니다. 전체 주식시장의 평균 결과는 일 점 구 포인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회사의 점수는 팔 점에 반해 AdvanSix Incorporated. 회사 주가의 변동성을 비교하다 AdvanSix Inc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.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주식이 AdvanSix Inc 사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다. 하위 범주의 가격 변동에 비해 삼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기업의 시가총액 AdvanSix Incorporated 육억 사천만 달러에 달한다. 시가총액이 오천칠백사십억 달러인 이 하위 범주의 가치는 십오억 달러입니다. 회사의 장부 가치는 칠억 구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. 해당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이천삼백오십억 달러입니다. 증권거래소의 주식가치와 장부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점유된 점유율 AdvanSix Incorporated 주식시장 평가의 경우 하위 범주에서 영 점 일일일 퍼센트입니다. 장부가치 자본화는 영 점 삼삼칠 퍼센트입니다. 해당 회사의 시장 점유율과 하위 카테고리의 장부 가치에 대한 평가, 좋은, 일 점. 연구 대상 회사의 부채는 삼억 오천칠백만 달러입니다.
부채 대 장부 가치 비율은 자본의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회사의 부채 성과, 좋은, 일 점. 회사의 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은 칠 점 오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칠십이 점 오입니다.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와 비교한 회사의 시장 가격 대비 이익 비율에 대한 평가, 매우 좋은, 이 점. 지난 십이 개월간 이익은 팔천오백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간의 미래 수입은 일억 칠백만 달러로 예상됩니다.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과 비교한 미래 수익 지표에 대한 평가, 좋은, 영 점 오 점. 회사의 매출 대비 가치 비율은 영 점 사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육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의 시장 가치 대 매출 비율에 대한 평가, 좋은, 일 점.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은 십오억 육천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간의 미래 수익은 십팔억 팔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. 예상 미래 매출량 지표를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평가, 좋은, 영 점 오 점. 주변성은 오 점 오 퍼센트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주변성 평가, 좋은, 영 점 오 점. 직원 수 기준 해당 하위 범주 내 회사 점유율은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백이십오 퍼센트 더 높습니다. 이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자본금은 사십사만 일천 달러이다. 하위 범주의 경우 구십팔만 구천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 일 인당 자본 규모 평가, 양호, 영 점 오 점. 직원 한 명당 이익은 오십팔 점 오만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십삼 점 칠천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 직원 개인당 이익 평가, 좋은, 영 점 오 점. 이 회사의 직원 일 인당 매출 점유율은 백칠만 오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 육십만 삼천 달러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 직원 개인당 매출에 대한 평가, 좋은, 영 점 오 점. 매도 주식은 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반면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.
지시자 RSI 십사 회사의 오십칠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. AdvanSix Incorporated 하위 범주에서 RSI 수준 십사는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회사의 실제 주가 평가액은 약 이십삼 점 팔삼 달러입니다. 해당 회사 주식의 합의 목표 가격은 약 삼십사 점 사구 달러입니다. 주문 테이블로 가보죠. 이용 가능합니다. 주문 테이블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. 주문표에는 재고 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이 특정 시즌에 내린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GURU Markets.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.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. 회사의 분석 결과 AdvanSix Incorporated 재고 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조 시스템 GURU Markets 결정이 내려지다. 이십삼 점 팔사 달러의 매수 주문을 엽니다. 해당 회사의 가치가 상당히 높게 평가되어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 회사는 아킴 지수라는 평가 기준을 사용하여 평가되었습니다. 이익 실현은 이십육 점 육칠로 설정되었습니다. 손절매는 이십일 점 영일로 설정되었습니다. 주문이 이익 실현 또는 손절매로 마감되지 않은 경우, 그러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의 거래 결과를 토대로 독립적으로 결정됩니다. 또는 이 날짜 전 마지막 거래일. 증권 시세 표시기 피씨티 판매를 위한 균형 잡힌 순서가 될 것입니다. 잔액 거래에 대한 영상이 이 채널에 게시되었거나 이미 게시되었습니다. 주문 중 하나를 마감하는 경우 주요 또는 균형 반대 주문은 마지막 가격으로 고정됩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정보 및 참고 시스템을 사용해 주신 대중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GURU Markets.